월급 들어오자마자 사라지는 통장 잔고, 마치 도착하자마자 리턴되는 택배와 같은 상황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300만 원 들어왔는데 3초 만에 사라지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카드값, 대출 이자, 친구에게 빌린 돈까지. 통장은 물 새는 배처럼 계속 바닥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이제 끝내시기 바랍니다. 첫째, 소득 대비 대출 한도는 40% 이내로 잡는 것이 기본입니다. 월 소득이 300만 원이라면 원리금 상환액은 120만 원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숨통이 트입니다. 둘째, 상환 계획은 군대보다 철저하게 세우는 것이 안전합니다. 원리금균등상환을 선택하면 매달 일정한 금액을 갚게 되어 마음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셋째, 대출은 하나로 통합해서 이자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욕심내면 통장은 또다시 텅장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당신의 통장 잔고가 플러스로 바뀔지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누르시기 바랍니다.